안녕하세요. 차칸남자 창남입니다. 이게 의도치 않게 약간 레카 같은데 저도 정말 팬인 김연아 선수가 고우림 씨랑 3년 연애를 하고 올해 10월에 결혼을 한다고 해요. 일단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팬으로서 진심으로 축하하고요. 아마 이 연애 그리고 이 결혼 뉴스가 떴을 때 사람들 대부분 반응은 저랑 딱 똑같았을 거예요. 김연아가? 누구랑? 고우림? 누구지? 뭐 이런 반응들. 저도 검색을 하고 찾아보니까 팬텀싱어2 우승자라는데 팬텀싱어라는 프로그램을 들어봤는데 누가 우승했는지는 사실 모르겠고요. 서울대 성악과 출신, 그리고 남자 나이가 27살, 김연아 선수가 33살이니까 6살 연하라고 하네요. 딱 이쯤 보고요. 아, 저는 왜 김연아가 고우림을 선택했구나라는 걸 딱 이해할 수 있었어요. 제가 이 내용을요, 남녀의 가치적으로 그리고 연애학적으로 한번 풀어서 김연아의 입장 그리고 고우림의 입장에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일단 둘 간의 가치를 보면 누가 더 높을까요? 아무리 김연아가 5살 연상이라고 해도 가치적으로는 김연아가 압도적으로 높을 수밖에 없어요. 국민적으로 모르는 사람이 일단 아무도 없고 돈, 뭐 외모, 명성, 권위, 사실 모든 부분에서 누군가에게 아쉬운 소리를 할 위치가 절대 아니에요. 사실 이 정도가 되면요, 김연아에게 다가오는 사람의 외모, 학벌, 돈 이런 건 절대 하나의 요소가 중요한 가중치가 될 수가 없어요. 김연아에게 다가오는 남자들 중에서 과연 고우림 씨보다 외적으로 학벌적으로 뛰어난 사람이 없었을까요? 저는 절대 아니라고 보거든요. 오히려 김연아 선수가 선택해서 만날 수 있는 입장이에요. 이런 상황에서는 남자의 종합적인 능력치 자체가 매우 매우 중요해요. 아주 냉정히 올라운드 플레이어가 되어야 돼요. 당연히 김연아보다 돈이 많기는 쉽지 않겠지만 기본적으로 자신의 분야에서 눈에 보이는 성과들이 있어야 되고 그 사람의 과거에서도 그걸 입증할 만한 것이 필요하죠. 신체 밸런스 역시 중요합니다. 저는 김연아 선수가 6살 연하가 아니라 6살 연상과 만났다고 해도 그 사람이 노티나거나 아재티는 절대 안 날 거라 생각해요. 솔직히 제 주변에 30살이 넘어가면서 그래도 쏘쏘했던 남자들 중에 30% 이상은요, 슬슬 아재티가 나기 시작해요. 배가 나오고 몸 관리 전혀 안 하고 옷도 뭔가 부장님 비슷한 옷들로 입게 되고, 이제 제가 34살인데 정말로 제 주변의 한 절반 정도는요, 그런 느낌이 납니다. 이건 단순히 김연아 고우림의 케이스가 아니라 본인 스스로의 느낌이 아재티가 나지는 않은가, 이걸 반드시 체크해봐야 돼요. 여자가 싫어하는 건요, 실제 찌질한 게 아니에요. 찌질해 보이는 그 느낌 자체를 싫어하는 거지. 분명 개선을 해줘야 됩니다. 자, 다시 이야기를 한번 이어가 볼게요. 그럼 입장을 바꿔서 고우림 씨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일단 사진 보면요, 키도 훤칠하고요, 자기 일도 잘하고 잘생겼고 학벌도 좋고, 솔직히 우리가 고우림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들어보지만 못했을 뿐이지 고우림 씨는요, 서 있기만 해도 그냥 알파예요. 영상도 찾아봤더니 그냥 노래 부를 때 더 빛이 나는 그런 사람이더만. 아무리 보수적으로 생각을 해도 우리가 생각하는 괜찮은 여자는 그냥 만날 수준이라는 거예요. 사실 이런 알파와 알파의 만남에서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의 복잡함이 필요 없어요. 오히려 대단히 단순해요. 알파는 알파를 알아봅니다. 다만 오히려 이 사람들은요, 더 연애하기가 매우 빡세요. 왜? 일반 사람들보다 그 접점이라는 걸 찾기가 훨씬 더 어렵거든요. 이 두 분이 서로 호감을 갖고 만나기 시작했던 것도 김연아 선수가 팬텀싱어 1 우승자 고훈정의 팬이었고, 그게 연이 돼서 아이스쇼에 이제 고우림 씨가 속해 있는 팀을 초대해서 거기서부터 이제 둘 간의 관계가 시작된 거거든요. 참 아이러니하게도 알파들은요, 알파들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이런 접점 자체가 없으면 오히려 무언가를 시작하는 게 매우 매우 어렵습니다. 자, 이런 알파이자 여자를 만나는 선택권이 있는 고우림 씨 입장에서도 김연아 선수가 분명 자신보다 급이 높다고 느껴졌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알파들의 머릿속에는요, 사실 그런 급을 나누는 것들에 대해서 거의 오히려 없어요.
이 정도 위치에 있으면요, 사실 서로를 위아래로 나누기보다는 결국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매력도가 어떻게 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제가 알기로는요, 고우림 씨의 아버지는요, 교회 목사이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김연아 선수의 부모님의 인터뷰만 봐도 나이는 어리지만 워낙 착하고 선한 친구라고 이야기를 한 걸 보면요, 고우림 씨라는 사람이 우리에게 보여지는 것 말고도 기본적으로 사람 자체가 좋은 느낌이었을 겁니다. 전체적인 능력치 면에서 김연아 선수가 추구하는 이상형과 매우 일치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그 디테일은 저도 잘 몰라요. 제가 두 분과 직접 대화하거나 고우림님의 영상들을 많이 본 것이 아니니까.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우리 입장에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고요. 제가 백날 여기서 이야기를 떠들어봤자 저는 김연아 선수를 못 만나요. 다만 제가 최근에 정말로 고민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일반인과 연예인이 결혼하는 케이스들이 많은데 그 두 사람의 접점 자체가 사실은 거의 없을 텐데 도대체 어떻게 만날까? 자, 이 부분은요, 명확히 픽업인들이 가지고 있는 한계예요. 막 누구 닮은 여자, 스튜어디스, 항공과, 뭐 아나운서 어쩌고저쩌고 하지만 결국 길거리 헌팅, 클럽, 결혼정보회사 뭐 이런 곳에서는요, 0.000000000 무한대의 한 1% 정도 확률 말고는 거의 없거든요. 그럼 어떤 전략을 우리는 펼쳐서 가치가 높은 여자를 만날 수 있을까요? 지금 제 머릿속에 있는 프로세스는요, 1번, 내 분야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상의 정점을 찍는다. 2번, 그리고 그 지점부터 인맥 네트워킹을 만든다. 그리고 3번, 거기에서 접점을 만들어야 된다. 딱 이 프로세스거든요. 저는 연예인이랑은 사귀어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지만 솔직히 아직도 머릿속에는 조금 더 늙어가기 전에 진짜 제대로 한번 칼춤 한번 춰보자, 제대로 한번 만나고 한번 놀아보자 라는 생각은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를 위해서 제가 위에 말한 프로세스 과정을 슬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몰라요. 저도 갑자기 누구 누구랑 결혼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할지 몰라요. 사실 진짜 그랬으면 좋겠네요. 여튼 오늘 영상은요, 제 뇌피셜, 제 생각이고요. 다시 한번 진심으로 김연아 선수, 고우림님의 결혼 축하드립니다. 저희 착한 남자에서는요, 오로지 남자들을 위해서 여자를 유혹하는 법에 대한 컨설팅, 장기 코칭, 그리고 PDF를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참고해주시면 더 많은 정보 얻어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요, 구독하고 좋아요 여러분 꼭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